약간 시멘트 맛?
어, 내과 원래 이렇지 않습니다.
음. 재밌고 보람차게 열심히 일하다가 멋진 의사가 됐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지금 시각 다섯 시 오 분이고 얼른 준비를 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에 <laughs> 유산균을 하나 먹고 계란이랑 단호박 우유를 먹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아주대학교 병원에서 인턴으로 일하고 있는 의사 최혜원입니다. 저는 올해 삼월에 입사를 해서 삼월에 내과, 사월에 마취통증의학과, 오월에 이비인후과 돌았고 유월에 안과, 칠월에 흉부외과, 팔월에 소아과, 응급의학과를 해서 이번 달은 재활의학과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활의학과의 인턴의 하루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인턴을 간단히 말하면 새내기 의사라고 말하고 싶고요. 대부분 다 작년에 국가고시 아니면 올해 초에 국가고시를 이제 통과해서 올해 처음 의사로서 일을 하게 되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여러 과를 돌면서 모든 과를 좀 체험을 해보고 가고 싶은 과를 정해서 수련의가 되는 과정 안에 있습니다. 밖에 해가 뜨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인턴 숙소입니다. 일 층 인턴 숙소고 여기는 저희 인턴들만 출입할 수 있어요. 여기가 저희 인턴들이 다 함께 사용하는 공용 공간이고요. 이쪽이 휴게실이고요. 여기 화장실이랑 샤워실도 있고 저쪽에 저희 인턴 숙소가 있어서 얼른 인턴 숙소 가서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옷을 다 갈아입었고 준비물을 얼른 챙겨서 명단 만들러 가볼 건데요. 가장 중요한 저희 콜폰, 저희 일할 때 필요한 가위, 볼펜, 저희 사원증, 저희 인계장이 매달마다 바뀌는데 이번 달에 재활의학과 인계장을 저 매달 이렇게 뽑아가지고 들고 다니면 좀 급할 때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럼 얼른 옆에 인턴 휴게실로 이동해서 명단 작성을 하러 가볼게요.
오늘 우선 회진 명단 만드는 걸로 일정을 시작할 거고요. 그 다음에 소아 초음파 외래 참관이 있고, 그 다음에 재활의학과 외래를 참관할 거예요. 병동 가서 일을 할 거고 점심시간을 가질 예정이고요. 연하검사라고 영상의학과와 같이 시행하는 검사 할 거고, 컨퍼런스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끝나고 당직 근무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인턴 선생님들이에요. 인사 좀 해주세요. 이제 저희 정식 출근 시간은 일곱 시부터예요. 근데 지금 한 여섯 시 반 정도 됐는데 이때부터 레지던트 일 년차 선생님이랑 같이 명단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어제 새로 입원해서 추가된 환자분들이나 아니면 퇴원하신 환자분들을 빼거나 채우거나 하는 역할을 하고, 이제 매일매일 환자분들 처방내는 약이 바뀌는 건 없었는지 그런 거를 확인을 해서 명단 수정을 해서.
아, 오늘, 어제 오늘 씨알씨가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씨알씨 많았어?
되게 많았어.
아 진짜? 계속 왔다 갔다 했어? 킵도 많았어?
킵은 엠알 세 개.
아, 바빴네.
아, 이제 주말에는 그냥 일찍 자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를 빼면 역 그 뭐냐.
첫 번째 콜이 왔습니다. 네, 인턴입니다. 그럼 지금 얼른 잠깐 갔다가 갈게요.
아, 그 선별구역 가서
그럼 저는 이제 소아 초음파 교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준비를 미리 해놓고 있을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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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공공공
아, 김님. 네.
옳지. 그렇지. 그대요. 그렇지. 옳지. 잘한다. 그렇지. 왜 이렇게 잘해? 최고, 이쪽으로요. 예.
어, 소아 초음파 이제 하실 때 소아 환자랑 이제 보호자분들 대하시는 교수님들 태도를 좀 보면서 배우고 좀 느끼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또 저도 이렇게 어깨너머로 교수님들 말씀하시는 거 보면서 아, 이렇게 환자를 대해야겠구나, 이렇게 보호자분들에게 설명을 드려야겠구나, 이런 거를 좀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네, 오전에 소아 초음파 참관 끝났고요. 잠깐 제 외래 시작까지 한 십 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잠깐 인턴 휴게실 가서 좀 쉬다 올 거예요. 어. <laughs> 언니. <laughs> 어, 이게 누구시죠? 저희 룸메이트 언니입니다.
저 지금 방금 누웠습니다.
아, 내과 인턴 선생님이 이렇게 누워있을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건 엄청난 행운이죠.
어, 내과 원래 이렇지 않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얼른 쉬세요, 쉬세요. 저희 이렇게 쉬는 시간이나 짬이 나면 상주에 있는 곳이 없어서 인턴 숙소 와서 쉬거나 누워있거나 할 수 있는데요. 막간을 이용해 저희 인턴실 소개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침에는 좀 더러웠는데요. 저희 인턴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희 인턴실에서 이렇게 쉴 수 있게 소파도 있고요. 이쪽에 냉장고, 냉장고 안에는 음료수랑 간식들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옆에는 저희 간식 창고라서 컵라면이랑 이런 것들 먹을 수 있고요. 이 전자레인지랑 커피 머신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컴퓨터랑 복합기 프린터들이 있어서 저희 처방 내거나 일하는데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다시 재활의학과 의국으로 가서 오전 외래 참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네요.
정도로 가려면 어디로 가요?
십삼 병동이요?
예, 예, 바깥으로 나갈 거예요?
네, 저쪽으로 쭉 본관이라고 써진 문으로 들어가셔서 십삼 층 가시면 돼요.
아, 예, 들어오세요. 네. 머리 정말 염색하셔서 그런가? 까매지셨네?
염색해줘.
스트레칭을 하면 좋아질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빼는 거예요.
아.
히로아는 스테로이드랑 다른 건가요?
다르죠. 그거는 그러니까 원래 무릎에 맞는 건데 어깨도 보험이 되긴 하죠. 며칠 됐죠? 벌써 이십 일 됐는데? 아니, 벌써 재활의학과 한 일 년 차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잘 하고 있는 게 맞나요?
엄청 엄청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들 잘한다고 좀 칭찬이 자자한데 본인도 알죠?
<laughs> 감사합니다.
칭찬이 자자한 거.
<laughs> 감사합니다.
재활의학과는 전공의뿐만 아니라 전문의가 돼서도 삶의 질이 좋고요. 뭐 생명을 다루진 않지만, 어, 이제 죽음에서 벗어난 사람들을 다시 삶의 질을 높이는 원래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도록, 어, 도와주죠.
아, 앞으로 남은 날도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아마 재활의학과라서 잘 맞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한 달 더 돌아보시는 거 어떠세요?
내년 삼월부터 한번 돌, 또 돌죠 뭐.
사 년 더 돌아보시는 거 어떠세요?
<laughs>
전 이제 오전 외래가 끝났고요. 이제 점심을 잠깐 짬이 나서 먹을 건데 동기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얼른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가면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어, 저 빼고 지금 다 밥을 드시고 계신 건가요?
아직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안 나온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오늘 뭔가 일정이 많아요.
어, 일정이 많아요?
음, 두 시에 의국회의가 있어요. 병동회의? 추서로 교수님이랑 전공의 선생님이랑 해가지고 인턴도 가서 병동 일하면서 좀 수정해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게 너무 힘들다 이런 거 말하면 반영해준다고.
병동회의? 그걸 인턴이 가, 가요? 아, 인턴을 챙겨주는 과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Sweet하다.
근데 비뇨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 거 괜찮다.
음.
분위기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내과는 어떤가요?
아, 내과 좋죠.
좋은 점은?
좋은 점은?
환자들을 가장 가까이에서 볼 수 있고
뭐, 뭐 할 때요?
드레싱 할 때요.
아, 드레싱 할 때.
드레싱 할 때. 그리고 힘든 점은?
힘든 점은 드레싱이요.
드레싱 할 때. <laughs> 가장 보람된 일이자 가장 힘든 일.
음, 오늘 이상하게 콜이 없는데?
그러니까 오늘 왜 이렇게 콜?
이렇지 않은데?
나도 오늘 진짜 없어.
<laughs>
나 그래서 계속 확인하고 있었어.
음, 이럴 수가 없는데?
카메라 꺼지자마자 막 콜 막 쏟아지는 거 아니야?
네, 이상입니다. 병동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선생님, 그 내려오시면 제가 빼드리거든요. 저희 재활의학과 메인 병동인 구 층 서병동에 왔습니다. 빨리 드레싱 리스트 확인하고 루틴 잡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소독하러 왔어요. 소독할게요.
노안도 있으시고 또 기저질환도 있으시니까.
음, 그때 그냥 약물로 조절해 보신다고 하셨는데 원래 나가서 나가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유. 그러니까.
네, 인턴입니다. 뭐 사실 받는 콜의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좀 두 가지로 분류를 하면 엄청 급한 콜, 당장 달려가야 하는 콜들이 있고, 아니면 저희한테 이제 어떤 일을 해야 돼요 하고 전달해 주시는 콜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은 이렇게 순서대로 저희 나름대로 우선순위를 좀 정해서 하나하나 시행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엑스레이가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방이라서 그 납복 입었고요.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일 년차 선생님이십니다. 네, 일 년차 선생님이 이거 연하검사 실시하실 건데 제가 옆에서 좀 도와가지고 조영제가 섞인 음식 만들어서 환자분들한테 드릴 거예요. 얼른 만들어 볼게요. 이게 조영제고요. 조영제에 바나나 우유나 요거트를 섞어가지고 저희 환자분들한테 드릴 거예요.
어, 지금 환자분은 일단은 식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콧줄을 넣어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불과 작년까지 저 같은 인턴이셨던 선배님이 지금 이제 일 년차 전공의로 이렇게 직접 환자분들 대하면서 저도 좀 많이 멋있다는 생각을 하고, 저도 이제 내년에 그런 의사가 되어 있을 모습을 상상을 한 것 같습니다. 아니요. <laughs> 약간 시멘트 맛? 오늘 컨퍼런스는 재활 작업치료사 선생님이 연하검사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신다고 해요. 연하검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배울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이제 당직 시간이 돼서 여섯 시고요. 당직폰을 전 당직 선생님한테 <laughs> 넘겨받을 거예요. 이게 당직폰이고 이거는 제 핸드폰이고 이건 제 콜폰입니다. 그래서 오늘 핸드폰을 이렇게 당직을 서면 여러 개를 들고 다녀야 돼가지고 굉장히 힘드네요.
이 층에 씨아이씨 환자 한 명 있고.
구 층에
신비자 화이팅! 유라, 유라 야무지게 먹네?
코바코, 코바코 라면 먹는 유라. 그리고 유라쌤은 밥을 다 먹지 못하고 갔습니다. 아까운 고기.
이거 나왔어.
네.
언제 근무셔? 수일.
네, 인턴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아까는 코드 블루 상황이었고요. 이제 코드 블루는 저희 심정지 환자분들이 병동에서 발생을 하면 지정되어 있는 과 인턴들이 다 같이 달려가게 되는데요. 전공의 선생님들이나 교수님들, 그런 대응팀들이 다 신속하게 지휘를 하고 계실 때 저희가 필요한 술기를 바로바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코드 블루는 병원에서 좀 많이 흔한 상황이기도 하고 하루에 여러 번 코드 블루 상황이 닥칠 때도 있는데, 이제 그 결과가 좋으실 경우도 있고 좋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좋지 않은 경우에는 좀 많이 아직까지 적응이 잘 되지 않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열심히 처치를 하고 다 같이 힘을 모아서 했을 때 그런 소생이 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또 엄청 보람을 느끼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한 군데 나오셨더니 왜 다른 군데를 또 다 채우셨어? <laughs> 꺼서도. 우선 저는 타대 출신이라서 처음엔 적응할 수 있을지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어, 자교 출신만큼 타대생 비율도 좀 많아서 적응하는데 좀 도움 많이 되고 있는 것 같고 다들 화기애애한 분위기인 것 같아서 좀 잘 적응했고요. 또 무엇보다도 올해 이렇게 리모델링된 <laughs> 인턴 휴게실이랑 숙소, 샤워실 이런 것도 다 리모델링이 돼서 저희 엄청 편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어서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고생했다 언니 오늘 하루도.
제가 아직은 일 년차 의사라서 뭔가 거창한 뭔가 꿈이나 포부 같은 건 없지만 약간 지금의 좀 초심을 잃지 않고 모든 일 할 때마다 좀 가슴 뛰게 일하고 있거든요. 이런 마음을 좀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저희 지금까지 열심히 일했는데 앞으로 남은 인턴 생활도 좀 재밌고 보람차게 열심히 일하다가 다들 원하는 과 가서 멋진 의사가 됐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제 당직 시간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오늘 밤에는 킵이 <laughs> 매우 많아서 아주 바쁜 당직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른 여섯 시가 되어서 어제와 같이 하루를 시작해 보려고 하고요. 저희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수고했어 오늘도. 그러면 전 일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